네, 제가 초대한 초특급 게스트 바로 미스터 붐박스!
반갑습니다. 예. 예, 미스터 붐박스입니다. 예.
예.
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. Okay, let's go.
오늘은 치팅 데이니까 아, 어쩔 수 없어.
치팅 데이야? 뭐 먹고 싶어? 야, 다 골라.
다 고르라고?
누나가 사줄게.
여기 150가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그 유명하고.
아, 보통 레스토랑 오면 스테이크 하나, 필라프 하나, 파스타 하나 이렇게 시키지 않나?
너 좀 많이 가봤나 봐?
그럼.
여자랑 갔냐, 남자랑 갔냐?
아, 그럼 남자랑 가지. 샐러드 먹지 않아.
오케이.
<laughs> 나는 킹콩 스테이크 먹으면 안 돼?
킹콩 스테이크? 너 같은 거 먹는다.
어. 아, 아니, 여기 빅 사이즈 꽃등심이래.
아, 좋아, 좋아.
아, 그래.
킹콩 스테이크 하나랑요.
입에 들어올 때까지.
한 이만해요?
야, <laughs> 그 커요.
진짜 커요?
고기 들어올 때 고기 높이 이만한 거 아니야? <laughs> 엑소 필라프라고 여기는 포천산 생 목이버섯이 들어갔네.
그거 좋아요.
어, 지역이었으니까.
엑소 필라프 하나랑.
게살 크림 파스타랑 한번 가자. 들어온 걸로.
게살? 괜찮아? 응.
이거 맛살이에요, 진짜 게살이에요?
게살로
아, 네. 진짜 게살이에요.
역시 물어보는 그 질문에 그게 다르네.
가끔씩 어묵 들어가더라고, 게살만.
<laughs> 오케이.
<laughs> 게살만 어묵 들어가.
직원분이 좋아하시는 메뉴 뭐예요?
저요? 저는 그 shrimp garlic oil 파스타
꼬시지 말고.
아, 그래요?
사랑하는 그거.
그거 주세요.
아니, 꼬시지 말고.
뭘 꼬셔.
<laughs> 방금 봤어요? 끼 다분해서.
아, 무슨 끼야, 내가 언제.
뭐예요? <laughs> 잘생긴 남자 알아봐가지고.
그거 주세요. 그 번호도 주시고요.
<laughs>
월요일은 휴무네요.
네. 월요일은
그 월요일에 그러면 시간 돼요? <laughs> 주문해주세요. 포천 신읍동에 이런 분위기의 맛집이 있다니. 이름은 라피스키친 레스토랑이고요. 가격 저렴하고 중요한 건 맛이 예술이에요. 게스트를 모시고 차를 리뷰하는 게 처음이라 분위기 좋은 곳으로 예약을 했고요. 어떻게 제가 예약한 이유를 아시겠죠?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바로 직원분이 추천해주신 새우 갈릭 오일 파스타인데요. 저는 게살 파스타가 훨씬 <laughs> 맛있었어요. 그리고 저 스테이크 진짜 맛있고요. 필라프도 진짜 예술입니다. 진짜 너무 맛있어서 다시 갈 예정이고요. 여러분들 꼭 포천에 들리신다면 신읍동에 위치한 레스토랑에서 식사하시고 데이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가격이 2만 원대잖아요. 2만 원대인데 진짜 맛있다. 역시 내가 이 집을 초이스한.
아니, 강남에서도 2만 원대로 이 고기 못 먹어.
맞아.
진짜 그냥.
너희들의 개맛을 알아?
전체적으로 밸런스는 다 괜찮은 것 같고 가격 대비해서.
네. 응?
그리고 솔직히 이제 갈릭 파스타 같은 경우에는 입맛에 다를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오일 좀 뻐덕뻐덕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오일을 좀 해서 먹는 게 나을 것
마늘향 싫어하거나. 응.
맞지, 내 말 맞지?
같고, 그리고 필라페는 아주 적당한 게 좋고 게살 이 파스타도 좋아.
응. 응. 너는 뭐가 1등이었어?
스테이크 1등은 게살 파스타가 1등이고 그리고 2등은 스테이크야.
오호. 오호. 지금 총 가격이 킹콩 스테이크가 33,000원이었고요. 게살 파스타가 14,000원, shrimp garlic 오일 파스타가 11,000원, 해산물 필라프가 13,000원, 청포도 에이드가 4,500원, 얼그레이가 4,000원에서 합의 79,500원이 나왔습니다.
얼마 안 나네.
진짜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.
4명이서 아주 푸짐하게 먹었는데.
아니, 혼자 먹을 때도 7만 원씩 나오네.
<laughs> 아주 맛있어요.
진짜
아, 이상한데? <laughs> 아, 진짜 철판 하나는 진짜 1등이야.
두 번째 신주가 픽한 바로 포천 신읍동의 맛집! 바로 따라오시죠, 우선.
분위기가 약간 읍내에 그 Seoul에서 성공한 손녀가 와서 차린 그런 식당 같아요.
아, 그 정도까지야?
아, 그 정도까지.
근데 여기가 메뉴도 너무 괜찮고 가격이 너무 좋아.
<laughs> 가격도, 네.
그래서 내가 여기를 선택을 해.
토라에 어서오세요. 6개의 테이블, 모던한 인테리어. 여기서 벌써부터 깔끔할 것 같은 음식의 맛 느껴지시나요, 여러분?
나는 원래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에가 한식, 중식, 양식, 일식 있으면 난 일식이야. 너는?
저도 일식 좋아해요.
난 한식이야.
너는? 나 일식. 너도 일식.
난 한식 안 먹어.
아, 이거 좋아해요.
나도 날로 먹는 거 좋아해.
아, 잘로 먹는.
어쩐지.
왜?
<laughs>
그러면 저희 스키야키 정식 2개랑요.
네.
가츠동 정식 하나, 그리고 명란크림 우동 하나 주세요.
라피스 키친과 토라 식당 모두 QR코드 및 체온 측정 완료했고요. 메뉴 한번 볼게요. 이게 런치 메뉴이고요. 그리고 한 장 더 넘기면 면류와 사이드 메뉴가 나옵니다. 아, 맛있겠어. 지금 봐도 또 맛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자, 뒤에 보면 음료와 주류. 저 솔직히 하이볼 너무 땡겼어요. <laughs> 그리고 디너, 그리고 튀김 요리 등 이렇게 메뉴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포천 약간 이쪽 들어오니까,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느낌이 어때?
조용하고 좋아.
근데 이 가게가 되게 반전 있는 가게야.
왜?
앞에 막 구성 주막, 막 무슨 노래 연습장 막 이렇게 있는데,
음. 그니까 읍내,
옆에 막 냉면집 있고 다방 있을 것 같고.
약간 읍내 느낌인데 여기는 여기 안에는 되게 트렌디한 것 같아.
맞아. 이 공간만은 성수동. <laughs>
여러분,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. 스키야키가 불이 조금 약해서 배고프신 분들은 고기를 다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명란 크림 우동 진짜 대박. 강력 추천! 대박!
여기서 Seoul까지도 얼마 안 걸리고 진짜 딱 데이트 코스로 좋은 것 같아.
네, 맞아요. 음.
가평이 더 멀죠, 오히려.
그지? 가평이 멀지.
차도 많이 막히고.
차도 많이.
가평.
이거 알지? 이거 알지? 후후후후 저어야 되는 거 알지? 이거 수.
그리고 배가 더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죽여, 죽여.
맛있어.
야, 죽여.
응?
그렇게 맛있어요?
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.
괜찮지? 그래?
이거 진짜 맛있어.
어때? 이거 터트릴 거야, 어떻게 할 거야?
음,
나 터뜨려도 돼, 상관없어.
잘 나오나? 보이질 않으니까.
와,
잘 나와. Wow, wow, wow. 오, 이거를 이렇게 써서 먹을게요.
이거 장난 아니야. 진짜 맛있지?
퐁듀 아시죠, 여러분? 계란 퐁듀. 계란 퐁듀를 이렇게 해가지고.
아까 그 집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맛있는 것 같아.
원래 기본적으로 배가 부르면 다음 음식이 안 맛있거든.
그니까 아까보다 근데
근데 우리 배가 안 꺼졌잖아.
역시 위대한 친구들.
그러면 타이틀 위대한 친구들로 할까? 요즘 근황은 어때? 요즘 친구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 누구야?
신주라고. <laughs> 잘 나가.
신주? 걔가 제일 잘 나가? 너 친구 없구나.
친구가 없어. 이게 노지훈이라고.
아, 알지. 유부남이시잖아.
지훈이랑 제일 친하고, 대원이, 이대원, 나태주, 다 또래.
노지훈 님도 한 90년생 아니셔? 그래.
앨범 낸지 꽤 됐지?
아니야, 작년 12월 언제? 12월.
1년 됐잖아 그러면.
1년 됐네요.
<laughs>
<laughs>
야, 소름 돋아. 1년 됐어?
1년 됐네.
앨범 활동은 3개월이야.
화이팅! 예! 파워지. 화이팅! 파워!
화이팅에서 노래 누가 제일 잘해? 진짜로?
너희 빨개지냐 여기가?
다 먹었어.
아, 근데 이거는 또 먹으러 올 것 같다.
어떻게 먹었어요, 이찬 씨?
맛있게 먹었어요. 자극적이지 않아서 여기도 똑같이 좋은 것 같아요.
진짜요?
우미는?
저도 맛있었어요.
네.
명랑 크림 우동이 베스트.
맞아. 진짜 베스트.
또 올 의향이 있으신가요?
알겠어요.
저는 포천 자주 오기 때문에 또
네.
네.
올 의향이 있어요.
오케이.
100%.
음식이 맛있던 이유, 그랜드 하얏트 출신 사장님! 한 말씀 하실래요?
뭐라고 해야 되죠? 많이 찾아주세요. 고맙습니다.
포천하면 이동갈비, 막걸리만 유명한 줄 알았더니 이렇게 분위기가 좋고 가성비가 다 싹쓸이한 맛집도 있네요. 신읍동에 위치한 식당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부르주아였습니다.